빨리 교정해줬으면 쉽게 교정했을 상황이 조금 더 복잡한 상황이 되거나 발치를 안 하고 교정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게 이제 발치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이 되거나 심하면은 이제 양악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되거나.
선생님, 교정과 전문의는 어떤 질문을 많이 받으시는지가 정말 궁금해요. 특히 선생님은 소아치과에 계시고 또 너무 예쁜 아가가 있잖아요. <laughs> 우리 아이에게 섬세하게 상담을 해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는 아직 너무 어려서 교정할 시기는 아닌데요. 네, 지인의 지인, 사돈의 팔촌까지 다 하나같이 물어보시는 것들이 있어요. 우리 아이는 교정이 필요할까 안 필요할까? 만약에 필요하다면 언제 해주는 게 좋을까?
선생님들마다 다 지금 당장 해야 된다 하시는 선생님부터 나중에 커서 해라까지 어떤 시기에 교정을 하는 게 가장 적절한 건가요?
근데 일단 아이 상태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요. 어떤 교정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좀 다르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눈으로 보기에 큰 문제가 없어 보여도 어금니 쪽이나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국 교정학회나 한국 교정학회 프로토콜을 보면은 만 여섯 살에서 일곱 살 정도에는 꼭 교정치과에 가서 한 번쯤 검진을 받아봐라 하는 게 권장되고 있고요. 이 시기가 사실 영구치가 나오는 시기예요. 근데 영구치가 나올 때 유치에 걸려서 아예 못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유치가 뭘 너무 빨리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냥 교합이 그냥 좀 어긋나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시기가 제일 중요한 시기기는 해요.
어, 근데 병원을 안 가고 보호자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앞니에 문제가 있으면은 바로 아실 수가 있죠. 위아래 치아가 서로 거꾸로 물리는 경우, 반대교합이라고 불리는 경우죠. 그냥 누가 봐도 덧니인 경우예요. 이가 삐뚤삐뚤하게 나온 경우. 이런 상황에서는 앞니가 딱 문제가 보이기 때문에 미리 알고 스스로 고치고 싶어서 교정과를 찾아오시죠.
거꾸로 물린다, 반대교합 이런 건 어떤 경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원래 정상교합은 위에 치아가 아래 치아를 이렇게 덮어서 씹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위에 치아가 아래 치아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아래 치아가 더 앞에 있는 거죠. 그리고 어금니도 마찬가지로 아래 치아가 위에 치아보다 더 밖에 있으면 문제가 있는 경우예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주걱턱 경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맞아요. 주걱턱인 경우가 이렇게 거꾸로 물리는 경우가 많고요. 근데 주걱턱이 아니더라도 단순 치열 문제로 거꾸로 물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거꾸로 물리면 위턱이랑 아래턱이 좀 조화롭게 성장하는 데 많이 방해가 될 수가 있고요. 더 심한 주걱턱이 될 수 있는 큰 문제가 있어서 발견 즉시 교정치과에 한번 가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누가 봐도 덧니 이런 건 어떤 경우예요?
실제로 영구치가 나올 자리가 충분히 없을 때는 이가 삐뚤삐뚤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오, 근데 이 사진은 보니까 엄청 이가 총총총 너무 귀엽게 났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유치가 서로 틈이 없이 잘 붙어서 나오면은 예쁘게 잘 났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근데 실제로 영구치가 유치보다 나올 치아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유치는 서로 듬성듬성 있어야지 잘 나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나올 때 자리가 충분히 없기 때문에 틀어져서 나올 수밖에 없겠죠.
선생님, 이거는 앞이 딱 벌어져 있어서 바로 알아보겠어요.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자리가 없는 경우 말고도요. 과잉치나 뭐 다양한 원인들에 의해서 자리가 충분히 있어도 틀어져서 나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이런 경우는 뭐 대부분 보호자분들께서 먼저 아시고 교정치과를 잘 찾아오세요. 신경이 쓰이시니까요.
그러면 문제는 눈으로 봤는데 알 수 없는 경우들인 거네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거, 경우는 제가 사진을 보면서 좀 설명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사진으로는 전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사진으로 봐서는 보호자들이 아이들을 볼 때 이렇게 위에서 밑을 내려다보면서 치아를 보게 되는 경우는 없고요.
이 경우는 어금니가 쓰러져서 나오는 경우예요. 이제 어금니 부분이기 때문에 앞에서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보호자분들께서 어금니를 확인하실 상황은 잘 없기 때문에 그 또 엑스레이를 봐야지 더 자세하게 보이거든요. 나올 때 앞으로 쓰러져서 나오는 경우에는 마지막에 빠지는 유치거든요. 이 유치 뿌리를 이렇게 갉아먹다가 결과적으로는 거기 걸려서 못 나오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생각보다 많아요.
어, 선생님, 지금 이 사진은 더 문제가 없어 보여요. 촘촘하게 이가 가지런하게 <laughs> 다 났는데,
이 사진은 유치가 너무 빨리 빠져버린 경우인데요. 어, 유치가 아까 사진처럼 너무 이제 다닥다닥 붙어서 잘 나오거나 아니면은 영구치가 너무 큰 경우에는 옆에 있는 유치까지 같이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그 유치가 빠질 때 나와야 하는 영구치의 자리가 없어져 버리게 되겠죠. 보시는 사진에서 두 번째 치아와 세 번째 치아 사이에 송곳니가 하나 더 나와야 해요.
아, 여기 표시된대요.
엑스레이 보시면 여기 이제 뿌리 밑에 이제 송곳니가 기다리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오, 그러네요.
네, 근데 자리가 없죠.
음.
누가 봐도. 근데 실제로 봐서는 몰라요.
음. 아니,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나요?
많아요. 생각보다 많고요. 결국에 이런 거 이제 잘 모르고 그냥 지나가면 결과적으로 지금 이 사진처럼 드라큘라처럼 송곳니가 덧니로, 크게 덧니로 많이 나오게 되죠.
불편했겠어요. 이렇게 되면은 많이 불편했을 텐데.
어, 불편하기도 하고 이제 신경 쓰이기도 했겠죠. 결과적으로는 발치 교정해야 돼요. 이런 경우에는.
음, 그러면은 어, 지금 보이게 되는 이 경우는 어떤 경우인 건가요?
이 상황은 이제 무턱인데요. 무턱은 이제 주걱턱의 반대말이에요. 주걱턱은 아래턱이 큰 거고 무턱은 아래턱이 작은 건데, 무턱인 경우는 보호자분들께서 잘 몰라요. 이제 치아 사진을 옆에서 보면은 위에 치아가 아래 치아보다 많이 뻗어져 있어요. 그리고 아래 치아가 거의 안 보일 정도로 깊게 씹히죠. 근데 예민하신 보호자분들께서는 이제 위에 치아가 뻗어졌어요 하면서 찾아오시기는 하는데요. 대부분은 잘 모르세요.
이렇게 진단받는 시기를 놓치면 어떻게 되나요?
빨리 교정해줬으면은 쉽게 교정했을 상황이 조금 더 복잡한 상황이 되거나 발치를 안 하고 교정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게 이제 발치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이 되거나 심하면은 이제 양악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되거나.
그러니까 눈에 보였을 때 그냥 괜찮다고 해도 안심하면 안 되고 진단을 꼭 받아야 된다.
라는 거네요. 근데 선생님, 제가 어디서 봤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정교합이라고 하던데요.
맞아요. 이제 정상교합이 아니면 다 부정교합이라고 해요. 근데 그렇다고 부정교합이라고 해서 꼭 다 교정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문제가 없는 그냥 단순하게 삐뚤거리기만 하는 상황도 있고요. 근데 이런 상황은 기능적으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양치만 잘 할 수 있다면 굳이 교정을 하지 않아도 돼요.
선생님, 진짜 어, 문제가 없더라도 적정 시기에 교정과는 찾아봐야 되겠어요.
만 여섯 살이나 일곱 살 정도 이제 영구치가 나올 시기에는 꼭 한번 교정치과 가보시고요. 원래 다니던 검진 치과가 있으시더라도 따로 교정치과에 가서 교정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오늘 우리 아이 소아교정 시기 어떤 때가 과연 적절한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소아치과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교정치과 전문의 한서연 원장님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더 많은 우리 아이 교정과 관련된 정보 궁금하시다면 덴탈피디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